안녕하세요. NH튜브 헬로세금 이영빈 세무사님, NH튜브에 헬로세금이 처음 등장한 게 2019년인데 어느덧 3년째네요.
백종원입니다. 네, 벌써 그렇게 3년이나 지났고요. 다양한 주제로 헬로세금에 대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비교적 쉬운 주제도 있었고 어려운 주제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여태까지는 현재 이슈가 되는 세금 이야기를 주로 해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거웠던 주제들 대신 일상적으로 가장 많은 질문을 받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희가 내부적으로는 영업점에서 자주 묻는 질문들을 모아서 1분 세금 상식이라는 이름으로 자료를 올려놓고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이런 내용들 중에 4가지를 모아서 3분 세금 상식으로 헬로세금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아, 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가장 가벼우면서 자주 듣는 질문 중에 하나죠. 세금을 안 내면 어떻게 되죠입니다. 세무사님도 간혹 듣곤 하시죠?
네, 이게 뭐 안 들으면 좋은 내용인데 영업점에서 아니면 고객들 상담을 하다 보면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세금을 안 내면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궁금해 하십니다.
아, 네. 저도 보통 증여세 상담하다가 마지막에 듣곤 하는데요. 세무사님, 근데 정말 세금을 안 내면 어떻게 될까요?
세금을 안 내면 큰일이 나는데요. 우선은 가산세가 추가로 부담하셔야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아, 네, 맞습니다. 대답이 정말 간단한데요. 그런데 이 가산세 도대체 얼마나 나오길래 세금을 제때 내는 이유가 될까요?
근데 일반적으로 가산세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신고불성실 가산세와 납부지연 가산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고불성실 가산세부터 설명을 드리면, 신고불성실 가산세는 말 그대로 신고를 성실하게 수행하지 않았을 때, 예를 들면 무신고했다든지 원래 내야 될 세금보다 작은 세금, 과소신고라고 하거든요. 과소신고했을 경우에 부담하는 가산세입니다. 무신고했을 경우에는 20%의 가산세를 부담해야 되고요. 과소신고인 경우에는 10%의 가산세. 더군다나 이렇게 과소신고나 무신고한 데에서 부정한 상황이 개입이 됐다면 최대 40%의 가산세를 부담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이어서 납부지연 가산세는 일종의 연체료 같은 느낌인데요. 법정 신고 납부기한 이후 납세 고지일까지 미납일수를 계산해서 나옵니다. 당초 내야 할 세액에서 하루에 만분의 2.5씩, 연간 9.125%씩 추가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매년 9.125%면 굉장히 높은 세금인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렇죠. 납세 고지가 바로바로 나오면 차라리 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정 기간 이후로 나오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고객님들이나 직원분들께 설명드릴 때는 간단하게 원래 낼 세금에서 반 정도 더 내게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곤 합니다.
반 정도라면 예를 들어서 원래 내야 될 세금이 1,000만 원이라고 하면 한 1,500만 원 정도 세금을 부담하셔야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자, 이제 그러면 세금을 내지 않은 상태에서 납세 고지서가 왔습니다. 보통은 이쯤 되면 눈물을 머금고 세금을 납부하시는데요. 네, 만약 이 이후에도 세금을 안 내면 어떻게 될까요?
네, 고지서를 받았는데도 세금을 부담하지 않는다고 하면 금액도 금액이지만 뉴스에서 많이 들어보셨던 단어일 거예요. 체납자가 되게 됩니다. 간단히 하나씩 짚고 넘어가면 납세고지서상의 납부 기한을 넘겨서 부담하시게 될 때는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가산세 외에도 3%의 가산금이 추가적으로 붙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세금이 더 늘어나는 거죠.
뉴스에서 보던 딱지를 붙이거나 하는 일도 발생하는 거죠.
네네, 뭐 노란 딱지, 빨간 딱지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제부터는 체납 처분이라고 해서 체납자에 대해서 이 세금을 걷기 위한 노력을 과세관청에서 하는데요. 독촉장을 보낸 뒤에도 납부하지 않는다면 그런 노란 딱지들이 집에 있는 물건들에 붙게 되고요. 더군다나 체납자 신분이 되면 납세 증명서가 발급되지 않습니다. 대출을 받는다거나 공공기관에 입찰할 때 당연히 불이익이 있겠죠. 그리고 이 밖에도 관허사업이 제한을 받을 수 있고요. 신용불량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가볍게 세금 안 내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었던 질문에서 체납 처분까지 이어졌네요. <laughs> 네. 3분 세금 상식 첫 번째, 세금을 안 내면 어떻게 될까요? 백종원 세무사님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적연금 과세 간단 정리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